할렐루야, 토리입니다. 베스트셀러 책 같이 읽어요 시간이죠. 자, 오늘도 엄청난 철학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다. 청년부에게 너희는 직장 다니면서 섭리를 뛰기에 참으로 고달프기도 하다. 여러 가지로 애로가 많을 것이나 나도 그런 환경 속에서 계속 헤치고 올라왔다 말했습니다. 계속 가시덤불을 헤치고 올라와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삶의 존재를 합니다. 인류 역사는 도전의 역사이고 투쟁의 역사이고 생존의 역사입니다. 다행스럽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고 시대의 빛을 발견했기에 이것이 우리의 큰 소망입니다. 사람은 항상 그런 것이 있습니다. 응달에 가면 양달에 가고 싶고 양달에 가면 응달에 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는 날이 셉니다. 응달에서 견디다 보면 그것도 양달이 됩니다. 양달에서 존재하다 보면 시원한 겨울도 옵니다. 그러니 자기 위치에서 견디어내는 습성을 길러야 합니다. 거기서 견디고 거기서 존재해야 됩니다. 꾸준히 열심히 하면서 더 이상적으로 가야 합니다. 사람은 도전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제자 한 명이 나에게 선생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아서 내가 선미사에서 선생님 일을 도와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 철학을 깊게 배웠습니다. 뭐하러 포기합니까? 가만히 있어도 포기만 안 하면 자기 것이 됩니다. 생활 속에 그냥 되는 것이 없습니다. 항상 도전하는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것도 도전입니다. 하나씩 오르다 보면 나중에는 정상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늘 도전하는 자들이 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축구도 수십 번 도전하면서 골을 넣습니다. 도전할 때 이상적인 역사가 일어납니다. 서미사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신앙의 세계도 구약에서 신약으로 도전하고 신약에서 성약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도전의 역사입니다. 모두 도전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뛰고 달리는 신앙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마음속에 사리가 박혀서 위대한 이상을 낳을 수 있습니다. 행하면서 더 좋은 구상을 받다. 선생이 일할 때 몸짝 붙이고 밀어붙이면 아이디어가 자꾸 오지만 그렇게 안 하면 아이디어가 오지 않습니다. 하나를 해야 둘이 생각나고 둘을 해야 셋이 생각납니다. 이것이 나의 철학의 법칙입니다. 자연성전의 돌도 하나의 돌을 놔야 다음에 놓을 돌이 생각나고 거기에 맞추어서 돌을 찾습니다. 앞에 돌을 놓지도 않고서 다음 돌을 찾으면 안 됩니다. 오늘을 살면 내일을 어떻게 살지를 각자 알게 됩니다. 그러니 이것을 늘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나가야 합니다. 아멘. 짧지만 깊은 철학, 하늘의 철학을 배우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철학의 주인공 되시길 기도하면서 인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